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One, two, three a day.
안녕하세요. 러블리 핑퐁입니다.
I'm on my way, on my way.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질문 드리는 건데요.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my diamond afterglow.
그 빠른 서브 리시브 하는 거 <laughs> 어디서 그렇게 천천히 등장하시나요? 빠른, 네.
빠른 서브. 이거는
회전성 많이 넣으시잖아요.
네.
왜 여자분들 이, 이거랑 이거랑 네.
이거랑 긴 거랑 네. 길게 왔을 때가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남자분들도 숙제예요. 길게 왔을 때 못 받는 거는 힘든 게, 근데 남자분들은 그나마 좀 이렇게 보내거나 뭐 힘으로 이기거나 하시는 분들이죠.
너무 어려워요. 네.
여자분들은 순간적으로 놀라셔서 때릴 때가 많아요. 끊을 때가 많은 거지.
맞아요. 제가 그래요.
일단은 리시브를 잘하기 위해서는 카트나 백이나 공을 긁어주거나 밀어주는 법을 아셔야 되는데
아, 너무 어려워.
그게
저 그것 좀 알려주세요.
좀 어렵죠?
<laughs> 저 좀 알려주세요. 아니, 진짜 이거 그 게임하다 보면 제가 이게 구멍이란 걸 상대방이 느끼기 시작하면 계속 그것만 넣으시더라고요.
원래 하던 대로 해볼게요.
원래 하던 대로.
서비스 오면 어떻게?
엄마. 이러, 이러, 이렇게.
엄마를 찾아서 그래.
아, <laughs> 엄마는 탁구를 못 치신대.
<laughs>
아.
그것 봐, 이렇게 위에서 다쳐버리잖아.
네.
이게 저희들이 긴 서비스가 왔을 때 다들 힘이 들어가니까 헤드가 너무 위로 올라가서 그래요. 이거 보낼 수 있는 각이 없어.
응.
근데 이렇게 미리 이렇게 내려볼게요. 그래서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볼게. 네.
이렇게.
서비스가 오면은, 죄송합니다. <laughs> 서비스가 이렇게 내오면은 쭉 그냥 이렇게 각을, 그 회전 각을 카트식으로 보내줘도 되는데,
어. 어. 이거를 그러면 옆으로, 옆에서
옆으로 해서 회, 그러니까 그냥 공을 문댄다 생각해 보세요.
약간 누른다고 생각하라고 하는, 음.
그 회전성이 많으면 당연히 눌러줘야지. 회전성이 많으면 당연히 굴러줘야지. 그쵸?
아.
이거를 다들 걸려고 하거나 때리려고 하니까 미스를 하지.
네.
첫 구는 회전이 그래도 아무리 서비스가 안 좋다더라도 바로 직접적인 회전이에요. 저희들이 그거를 생각해서 공을 보낼 줄 알아야 되는데, 그 공을 회전이 많아도 천천히 와도 그게 찬스볼이라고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그거는 오산이에요.
네. 음.
카트도 마찬가지지만.
음.
회전이 많으면 반대로 내가 이렇게 빼면, 오른손잡이가 이렇게 빼면,
이렇게, 이렇게 빼면 이렇게.
그쵸? 이렇게 빼면 이렇게 그냥 쓱 문대봐요. 살짝 위로 가면서 쭉 백드라이브식으로 말고 살짝 옆으로 따다 보면 따다
뭔데? 위로, 옆으로.
따다. 그치? 그냥, 그냥 맷돌 돌린다는 식으로 뒤로 오히려 그 이지 러버라고 페인트라고 하죠.
네. 네.
페인트들이 이렇게 뒤로 빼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면을 해서 이렇게 긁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렇게 긁는다.
많이들 해요.
음.
쭉, 그렇지.
음.
그냥 딱 오면은 그냥 팔꿈치를 뒤로 당겨. 면에서 당겨. 그렇지. 길게 따라오면 당겨. 당겨주시면 당겨. 그렇죠. 그러면 쉽다고. 이거를 스윙을 하려고, 스윙을 해봐요. 스윙을 하려고 하니까 미스를 하는 거라고. 각이 바뀌잖아요. 각이. 스윙을 하려면 내가 확실하게 이 힘보다 세야지.
네. 아.
스윙을, 예, 러블리분이 하고 싶으면 이 회전보다 내가 반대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어야지.
이겨내야 되는 거네요. 그런 힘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힘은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근데 서비스가 갑자기 오는 거는 그렇게 긁어주는 게 최고예요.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그냥 스윙을 앞으로 하면 여기는 진짜 잘 빠져요.
네.
스트레이트는. 그치, 그냥 잘 빠진다고.
어.
그 각이면. 근데 다들 이게 스윙이 앞으로 뻗어지니까 힘든 거라고요. 저희 리시브 할 때 하이부스나 상위부스들도 리시브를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사람들은 솔직히 서비스 길게만 넣어도 타요. 그러니까 연결력이 좋은 거지 리시브를 못해서 그걸 받으려고 하는 거지, 잘하시는 거지.
음. 네. 음.
오히려 서비스로 오면은 그냥 팔꿈치로 그냥 쭉 빼주면 박자만 따닥. 그러니까 저희들이 얘기했을 때 공을 문대라고 얘기를 하죠. 공을 문대서 보내주는 느낌인데, 러블리분은 여태까지 보면 이거는 게임할 때 많이 봤잖아요.
음. 아! 네.
러블리분은 공이 빨리 오면 일단 치려고 하세요.
맞아요.
걸려고 하거나.
음.
그럼 정확성이 떨어지지.
음.
우리들이 게임을 할 때 더 쭉 팔꿈치 뒤로 쭉, 그렇지. 쭉.
아, 아.
지금 이렇게 이쪽으로 나가자.
네.
이렇게 빼야지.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내렸다.
아니요.
더 문대서 쭉, 그렇지. 쭉. 이 내가 만약에 내 라바 색깔이 분홍색이다.
네.
이 분홍색이 오래 가져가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래.
쭉, 그렇지. 쭉. 지금 점점 스윙을 하려고 하잖아요.
네.
팔꿈치가 뒤로 뺀다고 생각해서 쭉,
아,
쭉,
아?
쭉, 쭉, 그렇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근데 이 방법을 은근히 많이 쓸걸요?
음. 음.
선수들도 많이 써요. 공이 세면 이렇게 당겨요.
네.
공을 문대준다고.
아, 땡겨서.
내가 확실히 아는 것만 백드라이브에서 힘을 이기지, 갑자기 서비스가 긴 거는 따닥 한다고.
네.
임쌤 잘하시잖아요.
음. 네.
공을 쫙 문대잖아요.
이렇게. 네.
저는 왼손잡이니까 서비스가 여기서 이렇게 길게가 오는 게 많지 않으니까 안 쓰는 거고, 오른손잡이들끼리 하면 이렇게 문대고 다음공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네. 음. 아, 이렇게. 아.
쭉, 그렇지. 쭉. 그냥 내 회전을 보낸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옆으로 끌어주시면 돼요.
음.
그럼 여기서 질문. 우리가 쇼트를 하거나 백드라이브를 할 때 힘을 어디를 써야 돼요?
쇼트나 백드라이브요?
에, 어, 그러면 너무 벗어나구나. 아니면 중심축을 위랑 이렇게 라켓이 있을 때 여기를 잡냐, 여기를 힘을 쓰냐, 여기를 힘을 쓰냐 세 군데를 따지면 어딜 써야 돼요?
네. 네, 네, 네. 백드라이브 할 때?
백드라이브나 쇼트나. 원래는 정성근 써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땡?
제가 조금 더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아니지. 우리가 여기를 힘을 쓰면 회전이 많은 건 무조건 손목을 쓰게 돼 있다니까.
아,
우리가 회전성을 보내주려면 백드라이브도, 백드라이브도 하려면 내 회전을 바꾸는 건데, 그걸 하려면 회전이 스윙이 안 흔들리면 이 위쪽을 써야지.
네.
이쪽, 디펜스도 이 위쪽을 누르라고 하잖아요.
아, 여기, 여기. 네.
근데 다들 쇼트나 세게 치려고 요 헤드를 쓰시는 분들, 이 헤드를 나가거나 헤드를 써야 임팩트가 생긴다는 분인데, 그건 다 때리게 돼요. 그거는 하이부스 분들이 위에 부스도 하기가 힘들어.
음.
그건 솔직히. 그런 거는 우리 임쌤만 할 수 있어요.
<laughs> 우리, 우리 임쌤마.
우리 임쌤이 했다고? <laughs> 우리, 우리 저의 동반자, 우리 임쌤만 할 수 있다고.
<laughs> 맞아요.
이 힘이 강하니까.
아, 아.
저도 이 힘을 안 써요. 저도 불안해가지고. 저도 이 위를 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따지면 이 옆으로 가는 게 편하잖아요.
네.
만약에 그렇게 따지면 이 옆으로 가면 긁게 된다고.
음.
러블리분이 항상 헤드를 이쪽을 쓰려고 하니까 공을 스윙을 하고 힘을 치게 된다고. 공을 따닥해서 이쪽으로 나가라고. 따라.
아, 안 돼, 안 돼.
따다.
아.
지금은 이 밑에 치잖아. 이 위를 힘을 깎는 게 아니고. 위를.
음.
위를. 그치. 위를. 그쵸. 근데 이게 백드라이브나 디펜스 할 때도 다 이쪽 힘이에요. 이쪽 힘을 눌러줘야 되는데.
이렇게 누르기, 누르기.
네. 우리들이 오른손잡이들끼리 쇼트를 맞쇼트를 한다 해.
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냥 이렇게 세워서 보내는 사람이 있을 텐데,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걸 정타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네. 네. 네.
왜냐면 한 스윙에서 코스가 양쪽으로 나가요.
음.
근데 요번에 신기하게도 그 뭐지? 그 탁구소녀 그분? 그래서 그 쇼츠가 올라왔는데 그 박서희라는 코치분이 가드는 가드가 아니고 정타를 해야 코스를 갑자기 나눌 수 있다고 얘기를 하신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요번에 올라왔어요.
네.
근데 그게 저는 이해가 가거든요. 왜냐면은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감아서 하시는 분들은 대각선을 잘 치는데 스트레이트가 없어요.
음.
근데 확실하게 내가 면을 하면 이렇게 보내거나 이렇게 앞으로 보내도 코스가 바로 바뀔 수 있거든요. 근데 쇼트도 마찬가지예요.
음.
저는 그거에 동감하는 게 이 위쪽에 이쪽에 쇼트를 해버리면 쭉 밀면은 대각선, 그냥 앞으로만 하면 스트레이트가 바로 나오거든요.
음. 음.
쇼트 자체가.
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그냥 맷돌 돌리는 식으로 쭉. 그렇지. 그게 우리들의 용어로 그냥 문대, 야 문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뭔데?
그러니까 공을 오래 가져갈 수 있는 스윙을 만들어야지.
음.
공이 회전이 많으면 쭉, 많으면 쭉.
우와, 씨.
지금 친 거지.
이게 어렵다.
공을 쭉 그냥 쭉 내리고 쭉, 쭉 그냥 쭉 빼주면 돼요.
어, 쭉?
쭉, 그렇지. 쭉, 쭉,
아.
쭉, 쭉,
아이.
쭉. 러블리분은 계속 이걸 치시네.
이렇게 되죠.
아, 이거를 이렇게 가라고 하셔도 이 힘을 쓰려고 해.
이렇게.
임팩트가 있으셔가지고. 사람을 좀 많이 안 때려보신 것 같아요. 좀 기분 나쁘게 또 밀치기도 해야 되는데. 쭉, 쭉. 전 많이 맞아봐가지고. <laughs> 전 때려본 게 아니고 많이 맞아봐가지고 아는 거고. 쭉. 그렇지. 잘했어요. 쭉. 그냥 이 공의 힘을 그냥 오래 보낸다고 생각해서 옆으로 문대면 돼요.
네.
쭉. 탁구가 진짜 중요한 게 내가 의도치 않게 오는 공들을 보내는 법도 아셔야 되는데 의도치 않게 왔을 때 임팩트를 강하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음. 음.
강약 조절을 해야 되는데 놀래서, 놀래면 그거보다 힘을 쓰잖아요.
놀래서. 네.
놀랬으면 오히려 그 공을 보내주려고 하는 스윙도 필요한데 우리들은 놀래면 일단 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미스율이 많거나 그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직까지 마무리가 안 돼요. 제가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laughs> 쭉, 그렇지. 쭉 이쪽으로 살짝 문대면서 팔꿈치를 앞쪽보다는 빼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아이. 뒤로.
빼면서 스윙을 보내봐. 쭉, 그렇지. 근데 이게 게임할 때 지금은 기, 지키고 있지만 내가 짧은 것도 있지만 갑자기 서비스가 쫙 왔을 때는 이 빠지는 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으아! 이렇게 돼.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길게 갑자기 딱 왔을 때는 왼다리가 빠지면서 빼볼게요.
차라리 빠지면서.
예. 쭉. 그러면 스윙이 안 흔들려요.
음.
왜냐면은 우리들이 자세가 중요하거든요. 이 공간 자체가.
네.
이 힘은 안 쓰지만 이 떨어지는 힘 갖다가도 써도 되거든요.
음.
쭉.
아, 이.
근데 진짜로 잘하시는 분들은 중심으로 힘을 문대는 게 많아요.
음.
진짜로.
중심.
봐보시면 임쌤도 그러시지만 리시브할 때 이렇게 뛸 때가 많으시거든요.
네, 네.
그 공은 여기는 가만히 있지만 이 몸에서 힘을 쓰실 때도 많으시거든요.
눌리는 거.
오로지 팔로만 스윙을 힘을 쓰는 거는 안 좋아요.
음.
임팩트가. 임팩트 다 몸에서 나오는 건데.
쭉, 그렇지. 쭉, 잘했어요. 쭉, 그렇지. 여기 그 힘으로 써도 되잖아. 근데 길게 하면 딱 뒤로만 빠지면 돼.
음.
옆도 아니고 그냥 뒤로만. 그냥 여기서 있다가 그냥 왼쪽 골반 착 빠지면서 해볼게요. 자, 그렇지. 거기서 공을 죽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지. 자, 자,
아.
자, 그렇지. 자, 자, 그렇지. 많이 안정돼 있잖아.
네, 오히려 다리를 빼니까 좀 더 안정적이에요.
이쪽으로. 말, 아, 말이란다. <laughs> 발을, 발을 빼면 오히려 더 안정적이에요. 거긴데, 거기서 구독자분들이 거기서 스윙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네, 네.
여기서 잡혔다고 스윙을 해버리면 박자가 엇박자가 나요. 그냥 그 힘은 그 힘대로 보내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음, 그냥 보내는 걸로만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리시브 할 때는.
다리는.
딱 오면 짝, 그렇지. 딱 오면 짝, 그렇지. 짝 오면 짝, 그렇지. 짝 오면 짝. 짝 오면 짝, 그렇지. 자, 짝, 그렇지. 자, 짝, 그렇지. 너무 좋아.
오!
승급했어 또.
<laughs> 진짜. 승급 언제? 승급, 오늘 승급 두 번 했어요. <laughs> 저, 저 사 부 됐어요. <laughs> 아, 이거, 아, 지금 이제 다 됐나요? 네, 아, 그러면 저 이거 진짜 다음에 게임할 때 꼭 써먹을 거예요.
근데 진짜 길게 할 때 한번 써보세요. 그러니까 스윙이 아니더라도 그냥 팔꿈치가 어?
네.
그냥 문댄다는 식으로 오히려 날린다, 우리는 날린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거를 가져가는 것도 진짜 그, 근데 오히려 가져갔을 때 상대방이 자기 회전을 못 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많아요. 예.
그래서 오히려 저도 이 서브가 있거든요.
그 오히려
근데 잘 안 넣는 이유가 이게 리턴이 오면 제가 어떻게 할 줄을 모르더라고요.
치기가 힘들어. 예.
그래서 잘 안 넣어요.
그래서 그 공을 오히려 보내주는 게임도 많이 중요해요.
음,
우리들이 힘을 썼을 때 강한 것도 필요하지만 탁구는 오히려 저는 힘을 빼서 나가는 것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맞아요. 네.
강하다고 이 점 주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음, 음, 맞아요. 들어가야 이죠.
레슨을 할 때나 임팩트가 중요하긴 하죠, 당연히.
네.
근데 그게 다 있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리시브나 특히나 카트에 대해서는 상대방 공을 어떻게 보내주고 내 힘을 유지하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도 한번 연습해. 저, 저만 사실 이건 저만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여자분들, 아, 여자분들 다, 다 잘하시던데?
근데 진짜 어, 아니야, 진짜 못해요.
어, 어, 그래요?
진짜 어려워하세요. 근데 남자들도 숙제예요, 이거는.
어.
왜냐면은 진짜 어려운 결이에요, 이게.
여러분, 그러면 제가 질문한 게 무쓸모는 아니네요. <laughs> 일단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게임할 때 당황하지 마시고 왼다리를 한번 뒤로 빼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O M
그럼
그렇습니다.
W, on my way to you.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레슨으로 찾아뵐게요.
Good at what I do.
안녕히 계세요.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n my way, on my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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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y way, on my way.